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영상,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께 지난주 판매한 차량에 대해서 차량 등록증 및 미세한 부품 그리고 보조키를 보낼 때 고객님들께 인사차, 답례차 보내드리는 호두과자 서비스입니다. 자, 이렇게 지역별로 고객님 동네에 쭉쭉쭉 다 주소를 써놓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항상 고객님께 최선을 다한다는 입회 아래 이런 많은 서비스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 딜러는 중고차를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딜러입니다. 그 어떤 딜러보다 중고차에 진심으로 앞장을 서면서 이 시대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목적으로, 목표로 항상 노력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 어떤 서비스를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출고 전에 고객님을 차량을 판매하기 전에 준비된 중고차로서 총 일곱 가지 칠 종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피피에프, 에이치유디 이 일곱 가지와 역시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을 위하여 풀 방청, 방음, undercoating 그리고 휠타이어 맛집답게 준비된 중고차로서 항상 인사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은 세 대입니다. 아이오닉 식스, 아니 잠, 아이오닉 파이브 신형이죠. 이십오 년식 준비해 왔습니다. 새 차에서 오늘 올렸고요. 자, 육이일삼 가성비 좋은 지브이칠십, 그리고 오늘 다섯 시에 출고할 차량, 지난주에 고객님한테 계약금 받은 차량이죠. 그리고 미니쿠퍼 전기차. 자, 이렇게 차량이 계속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니쿠퍼, 지브이칠십, 아이오닉 차량이 판매가 가능하고요. 넥쏘 차량은 보다시피 역시 보세요. 이렇게 멋지게 또 깔끔하게 준비해서 아주 반짝반짝인 거 보이시죠? 이렇게 준비해서 고객님을 찾아뵙기 전, 출고 전 준비하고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또 타이어 이렇게 딱 아주 깔끔하게 가-, 교체해 놓은 거 보이시죠? 마제스티로. 자, 대한민국에 이런 딜러가 몇 명이 더 있을까요? 이렇게 신품 타이어로 또. 자, 이렇게 준비하고 판매하는 딜러, 뭐 말일 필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출고를 앞두고 있는 차량 한 대와 현재 준비된 중고차 세 대가 있고요. 그리고 테라칸, 제가 오늘 오전에 잠깐 개인 볼일이 있어 이 차를 타고 나갔다 와봤습니다. 야, 역시 사륜구동의 힘과 파워는 캠핑, 낚시, 차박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차량 이렇게 총 네 대가 있고요. 앞으로도 많은 차량을 위해서 준비하고 노력할 거고요. 오늘 넥쏘 차량이 하나 일단 먼저 입고됐습니다. 그래서 이따 오후에 한 일곱 시, 여덟 시쯤에 넥쏘 차량 하나 촬영을 할 거고요. 그 이후에는 차량을 들어오는 틈틈이 하나씩 준비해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재 상황을 고객님께 보여드림으로써 더욱더 믿음과 신뢰, 그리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